세일즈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세일즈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골든룰인데, 이 골든룰에서 이미 검증된 가장 확실한 티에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국 세일즈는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중요한 걸 알면서도 텐콜이 되지 않는 걸까요? 사실 현장에서 TA 교육을 하다 보면은요, 텐콜을 실천하는 사람은 정말 늦어도 삼 개월 다음부터는 바로바로 성과로 이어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실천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왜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은요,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사실 저희는 집중 콜타임이 따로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좀 소심해서요. 아, 누가 내 통화 들을까봐 전화를 못하겠어요. 아니면, 아, 사무실이 너무 시끄러워서 방해가 돼서 못하겠어요. 아, 제가 그냥 좀 이따가 하려고 했어요. 좀 조용해지면 하려고 했어요. 아, 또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하기 싫어지잖아요. 이런 핑계도 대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 말이 뭔지 아세요? 아이러니컬하게도요. 바로 고객이 전화 받을까봐 무서워서 전화를 못하겠어요. 라는 겁니다. 이 말에 많은 분들이 <laughs> 공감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통화가 연결음이 나오는 순간 마음속에서도 메아리가 같이 친다고 하죠. 받지 마, 받지 마 라고 말이죠. 참 슬픈 얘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전화를 해야 하니까 전화기를 드는데 통화 연결음이 나오면 마음속에서도 같이 받지 마를 외치니 말이죠. 이렇게 티에이가 어려운 이유는 고객이 어떤 반응을 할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TA 흐름도에서 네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 바로 고객의 반응, 그 반응을 어떻게 응대할 것인지 우리는 대응 기법을 최대한 많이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화를 했는데 왜 전화했어요? 회의 중이에요. 바빠요. 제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아, 이런 전화 좀 하지 마세요. 뚝. 누구라도 무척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티에이를 하기 전에 꼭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책상 앞에 거울을 놓으시고요. 이 거울을 보고 네, 입꼬리가 귀에 걸릴 만큼 스마일, 스마일 일곱 번 연습을 하시고 마음속으로 혹은 목소리로 되뇌어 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는 오늘 고객에게 도움을 주는 전화를 하는 것이다.
나의 정보가 고객에게 분명 많은 도움이 된다 라고 내 자신에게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전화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고객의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고객이 왜 이런 반응을 하는지. 자, 여기서 포인트는요, 책상 앞에 거울을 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미소를 짓자. 씩 하고 한번 해보실까요? 씩.